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.
네, 오늘은 차량이 아니고 특별하게 제가 바이크를 구매를 해가지고 언박싱을 하려고 하거든요. 지금 제 친구랑 나란히 두 대 구매했고요. 슈퍼커브 2022년식 신차 계약했어요. 제가 뭐 좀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걸 좋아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너무 오토바이 가격도 비싼 것도 아니고 가성비로 연비도 워낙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언박싱 아닌 언박싱을 좀 하려고 하거든요. 친구랑 같이 순정을 구매를 했다가 지금 튜닝을 했어요. 튜닝을 한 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제일 가장 기본적인 거, 다리, 타이어. 타이어는 이게 스포크 휠, 스포크 휠에서 타이어가 백태 타이어, 이제 백태 타이어 작업을 한 거고요. 바구니는 순정 자체에 바구니가 달려있지 않고 친구가 이제 튜닝을 좀 알고 센스가 있다 보니까 색깔 비례해서 굉장히 잘, 바구니도 이거 구매했고, 엠블럼도 기존 오토바이는 조금 밋밋해요. 좀 밋밋하기 때문에 밋밋함을 좀 잡아줄 수 있는 엠블럼. 그 다음에 이제 오토바이 제일 눈에 띄는 게 이제 스크린 윈도우. 스크린 윈도우인데 이게 롱이 있고 숏이 있어요. 뭐 다음 모델 제 거 모델 보여드릴 건데 제 모델은 숏이고 롱 모델이에요. 근데 처음에는 롱 모델이 좀 별로일 것 같아가지고 제가 롱을 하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. 더 클래식한 느낌도 있고, 미러도 크롬으로 저희가 바꾼 거예요. 기존 이제 미러는 좀 밋밋한 느낌이 있어. 신차 자체가 저렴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투박하고 싼마이 느낌이 좀 나. 그 다음에 컵 홀더. 얘는 뭐 컵 홀더를 여기 뭐 들어가겠어? 미에로 5 하나 들어가겠지? 그건 뭐 자기가 원해서 한 거니까. 그 다음에 베트남 캐리어. 이거를 뭐 슈퍼커브 하시는 분들이 좀 추구를 많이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은 이 소재가 이제 플라스틱 소재다 보니까 기스가 많이 나. 내가 보니까 여기 뭐 발 올려놓거나 아니면은 뭐 소모품에도 기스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약간 튜닝의 멋을 주면서 실속까지 있어. 괜찮은 것 같아 이거. 그리고 시트는 얘는 좋은 거 했어. 얘는 좋은 거 했거든요. 재질도 그렇고 확실히 빵빵하네 엠보싱이. 그 다음에 쇼바, YSS 쇼바 작업했어요. 이거 얘는 뚱뚱해가지고 쇼바 작업 무조건 해야 돼. 안 그러면 오토바이 주저앉아.
다음으로는 두 번째, 제 오토바이인데요. 제 오토바이는 아직 튜닝이 덜 끝난 상태라 제가 용품까지 갖고 와서 보여드리려고요. 이것도 똑같이 스포크 휠 했고요. 저는 백태 타이어는 안 했어요. 타이어가 얇아지는 게 싫어가지고 제 나름 판단했었을 때 안정감을 좀 추구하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타이어는 바꾸지 않았고, 보시면 저 스크린 윈도우는 저 숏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 숏으로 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 얼굴에 바람이 너무 많이 맞아. 아, 얼굴에 아주 벌레랑 바람이 장난 아니야. 근데 나름 좀 귀엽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숏으로 했고, 그 다음에 아까 엠블럼이 왔는데 저가 아직 못 붙였어요. 엠블럼 붙일 거고, 그 다음에 이거 미러, 이 순정이 이거예요. 투박하죠? 개쌈마이 재질. 투박한 거를 크롬으로 바꿀 거예요. 크롬으로 주문을 했고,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트남 캐리어 순정이 이거예요. Before after 느낌으로 하려고 제가 아직 작업을 안 한 거고요. 크롬으로 베트남 캐리어가 여기 장착될 거고, 아, 이게 너무 짧다 보니까 내가 연장하려고 이걸 하나 샀어. 연장해서 쓰려고. 그러고 보시면 난 2열 시트야. 내 시트는 이제 이어진 거야. 아까 거 검정색과 다르게 얘는 두 개가 분리되어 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이어져 있어. 좀 더 클래식한 느낌을 좀 더 주고 싶었어, 나 개인적으로는. 핸드폰 거치대는 무선이고 슈퍼커브 오너들 사이에서도 많이 쓰는 물건이라고 하더라고요. 참고로 이 모델은 순정 비상 깜빡이가 안 들어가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작업을 한 거고, 이게 제가 알기로 리터당 60km 정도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고유가 시대에 완전 대박인 거죠. 이제 제 입장에서는 뭐 출장도 많이 다니지만 사실 제가 취미가 따로 없어요. 그래가지고 친구랑 뭐 가까운데 마실용이나 이런 데 다니려고 구매를 했는데, 제가 이 모델을 구매하기까지 진짜 우여곡절이 너무 많았어요. 온갖 제 이제 변호사, 뭐 법률 대리인 등등 해가지고 제가 지금 힘을 쓰고 있는데, 제가 이 모델을 살려고 신차 가격이 252만 원인데 이게 지금 매물 자체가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물건 자체가 비싸요, 요새는. 근데 250만 원에 마침 올라온 게 있어서 제가 구매를 하려고 그 이제 중고 장터에 올리신 분한테 돈을 송금을 했는데 이게 사기당한 거야. 그 돈을 먹힌 거야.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것 때문에 너무 지금 열이 받아가지고 그냥 안 사야겠다 안 사야겠다 했는데, 이거는 제가 마음 먹으면 무조건 해야 되는 스타일인 거 구독자 여러분들 아시죠? 그 웃돈을 주고 구매를 했어요. 웃돈을 주고 구매를 했고, 뭐 막상 사서 이렇게 또 보니까 또 이뻐갖고 조금 그 화가 났던 마음이 조금 가라앉았긴 했어요. 가라앉긴 했는데 사기당한 것까지 다 하면은 뭐 1,000만 가까이 주고 산 것 같아요, 어떻게 보면은.
22년식 화이트 모델. 화이트 모델인데 약간 아이보리가 아니고 펄이 들어갔어. 아이보리가 사실 더 이쁘긴 이쁜데 22년식엔 아이보리가 안 나온대요. 그리고 검정 색깔 제가 안 하려고 했었어요. 검정 색깔이 뭔가 좀 투박하다는 느낌인데 꾸미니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. 진짜. 이건 무조건 사야 되는 거야. 구독자 여러분들 슈퍼커브 관심 있으신 분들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 제가 뭐 튜닝 정보부터 해가지고 얕은 지식 한해서 도와드릴 수 있는 건 다 도와드릴게요. 뭐 차만큼 바이크는 많이 모르지만 제가 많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친구 거, 근, 닉네임이 근으로 활동하는 친구고요. 돼지근 아니에요. 그냥 근이에요. 넌 타보니까 어때? 만족도? 금액 대비해서.
나는 이 만족도가 금액 대비 솔직히 튜닝비까지 하면 오토바이 한 대 값이 더 들어가긴 했는데
그렇지.
만족도는 일단 제가 오토바이를 많이 탔는데 일단 도심 속에서 요리조리 다 다닐 수 있고 뭐 어디서 꺾는 것도 뭐 무리 가지가 않고 그리고 뭐 다루기가 쉬우니까 가벼우니까 다루기 쉬워서 안전성도 되게 높고 해서 나는 만족도는 거의 한 진짜 100% 이상이지 않나.
그치, 그치. 응. 응. 그래. 담배 폈어?
어.
담배 냄새가 많이 나네. <laughs> 담배 냄새가 많이 나네. 재떨이 먹은 줄 알았어요, 여러분. 그 다음에 너가 이거 튜닝한 것 중에서 좀 그나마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야? 너 이거 예쁘다.
일단은 저기 시트를 색깔을 너무 잘 매치했고, 왜냐면은 저희가 21년식이 베이지 색깔이 나오는데 22년식부터 베이지색이 안 나와서 그 색을 원래 우리가 사려고 했었는데 못 사서 이걸 산 건데, 검은색 차량에 어떤 게 어울릴까 되게 많이 고민했는데 일단 조합을 일단 잘해서 좀 이쁜 것 같고, 전체적으로는 좀 약간 레트로 느낌을 많이 내려면 스포크 휠하고 100대 타이어 완성이 된 것 같아.
아, 저 다, 그치, 그치. 이거 조합 진짜 완전 의외인 것 같아. 아니,
좀 짜잘짜잘한 이제 좀 약간 몇 가지만 더 하면은 타고 다니는데 이제 거의 풀 튜닝이라고 하지 않을까요?
응, 응. 그러니까. 이게 오토바이 가격만큼 들어갔어. 검정 색깔이 좀 신의 한 수야. 되게 예쁘다. 이게 너무 예쁜데 핸드폰에 안 담겨.
그지?
영상에 안 담겨. 그리고 이게 인기가 많다 보니까 매물 자체가 많이 없잖아, 일단은. 뭐 제 가격 주고 사기가 힘들잖아.
구하기가 힘들지.
그런 부분에서 진짜 좋은 것 같아. 구독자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?
거의 뭐.
슈퍼커브 바이크 2022년식 신차 구매했고요. 권반장이 슈퍼커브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오너분들이나 아니면은 기존에 타고 계셨던 오너분들한테 뭐 좋은 정보가 될지 않을까 해가지고 자동차가 아닌 오늘 바이크를 찍었어요. 궁금하신 거 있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에 연락처에 연락 주시면 되고, 만인이 합리적으로 자동차도 구매하지만 오토바이 저처럼 바보같이 사기당하지 마시고요. 전 진짜 바보예요. 여러분들 욕해주세요, 댓글로. 이쯤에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